안녕하세요. 게임 찍먹 전문가인가? <laughs> 게임 찍먹 전문 겜노인입니다. 오늘은 스팀에서 얼리 액세스로 만날 수 있는 게임이에요. 이터널 이블입니다. 음, 영문입니다. 아쉽게도. 일단 저도 사실은 처음 봐서 음, 요런 걸 잘 모르겠어요. 음, 자, 인벤토리 스페이스를 늘려주는 거, 그 다음에 limited save? 요런 조건을 걸고 item hunt? 뭐 이거 다 해야 되면 뭐하러 selecting을 주는 거야? 자, 줌 사격 뭐 이런 게 나왔어요. 당신을 돕기 위해서 왔습니다. Hey you. 오유. 머리를 몇 대를 맞는데 죽질 않나. 자, 이 동네가 바이오하자드 동네 온 것 같아요. 총알. 그 다음에 세이브. 오케이. 이제 잉크. 아, 이게 세이브를 할 수 있는 조건인가? 자, 됐어요. 일단 기분 나쁜 동네. 야, 뭐가 발에 자꾸 칩니다. 이건 뭐야? 근접 어택 같은 게 없네. V로 해볼까요? V 아니고 총을 내리는데? 소심한 남자네. 음, 자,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총을 바꿀 수 있는데 일단 장전했어요. 뭔가 음, 주인공이 상당히 느립니다. 안경 있어요. 자꾸 그리고 아까부터 뭐가 발로 채입니다. 어, 요거 열어볼까? 그딴 거 없죠? 자, 그러면 올라가는 길밖에 없네요. 음. 이쪽으로 올라가 봅시다. 뭔가 벽을 딱 부수기 좋게 만들어놨네? 누가 저기서 탁 나와도 뭐라 못하겠어. 누가 봐도 이거 바이오하자드 일 편이잖아. 헤이, 안 계시네요. 아, 습관이야. 장전은. <laughs> 음, 닫혀 있습니다. 이 주인공이 근접 액션이 없어요.
여긴 열 수 있겠죠? 음, 산탄총. 아, 저거 잼이 필요하군요. 약간 퍼즐 요소가 들어있나 봅니다. 안녕하세요, 톰. 자, 깔끔하게 세 방으로 헤드샷을 그렇게 맞았는데 머리도 하나 안 터집니다. 뻘쭘. 어? 리사예요, 리사. Hi, 리사. 리사가 의외로 튼튼하군요. 총알. 총알이 부족한지 아닌지를 유아이에서 잘 안 보여주는 거 보니 아마 바이오하자드를 좀 벤치마킹 한 것 같아요. 시? 시? 목이 참 기네요, 우리 리사는. 오! 자, 새 따위. 오, 새가 어디 있다. 아, 바이오하자드죠? 자, 뭔가 화면이 굉장히 많이 흔들리는 느낌이 드는 이유는 뭘까요? 안 그래요? 어, 제가 다 정신이 없습니다. 클레오파트라. 음, 읽을 수 없으니 뭔 얘기인지 모르니 그냥 죽습니다. 줍줍. 어, 저기 또 톰이 있어요. 잠겨 있어요. 어, 그냥 바이오하자드. 안녕, 톰. 오, 톰 말고도 많이 있었어요. 모임을 하는지 몰랐네. 은근, 은근 머리 맞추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형제인가? 다? 잠깐만, 쟤 일어나는데? 쟤 일어났어요. Hi. 오, 참. 자. <laughs> 동상이 코피를 흘려요. 자, 이상한데? 오, 야, 이거는, 오, 쥐가 횡재했어요. 일기. 자, 이거는 그러면 가운데를 누르면 총을 바꿀 수 있, 아, 근접이 이렇게 되는구나.
이건 또 열쇠가 필요한가 봅니다. 오케이. 음, 퍼즐이 있군요. 아, 아까 요게 세이브용 잉크인 것 같아요. 그죠? 어, 보물상자. 아, 보관함이군요. 어, 가고 잉크. 자, 일단 칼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요런 걸 일단 넣어놓자고요. 음. 여기도 뭔가 들어가려면은 뭔가를 밀어넣어야겠어요. 어, 설마 아까 그 해골인가? 아, 이러면 다 들고 다녀야 되지 않나? 아, 혹시 저 양반인, 저 양반들 또 일어날 수도 있으니. 어, 아니에요, 아쉽게도. 그럼 여기는 열 수가 없죠? 무슨 문장 같은 건가 봐요. 여기는 잼이고, 빨간색 잼이죠, 누가 봐도. 자, 안 열리는 문이 많아요. 선생님들, 여기 계시는 거 다 알고 있습니다. 나오시죠? 자, 없어요. 음, 여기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오, 선생님들 어디 계십니까? What the fuck? 오! 오! 오로, 오로 미친 거 아니야? 와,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 오, 도도도도도도도도. 잠깐만. 야, 반칙 아니냐, 너는. 어?
야, 반칙 아니냐? 어, 죽였어? 와, 역시 미제 승냥이들. 오, 이 잡아서 흔들 수 있어요. 오씨, 야, 너. 어쨌든 얘는 잡았어요. 와터빵 얘기 나오자마자 본능적으로 느끼죠? 못했다는 걸. 어, 그럼 뭐합니까? 빨리, 빨리, 재빨리 튑니다, 무조건. 그럼 얘를 이제 잡았으니까 여기 안에 있는 보상을 얻으러, 오, 그렇죠. 이런 걸 얻는 겁니다. 좋아요. 전화기가 있네. 좀 아이템이나 이런 걸 좀 표시해주면 좋을 텐데 역시 얼리, 얼리 액세스 게임이라 그런지 어색합니다. 오케이, 아까 그 뒤쪽이었어요. 그래도 어쨌든 시작하자마자 큰 놈 하나 잡았습니다. 하하하, 이게 바로 에이전트지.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laughs> 에이전트인데 길을 잃었어요. 누가 봐도 바이오하자드 짝퉁 같은 느낌의 이 게임. 안녕. 야, 너는 좀 없어지면 안 되냐? 어이구. 아, 큰일 났습니다. 호텔 주인한테 혼나게 생겼어요. 자, 뭐 당구공 쏘라 이건가? 아, 당구공 움직이지도 않습니다. 난 저는 이렇게 박제해가지고 동물도 놔두는 사람 이해를 못하겠어. 음. 리플리카니까는 가짜라는 얘기네. 자, 우리 데이비드와 톰 친구들. 자, 일단 여기는 저희가 탐색 완료. 큰 반가운 친구도 하나 만나고 좋았어요. 여기는 아, 아까 사라가 누워있던 곳이고 까마귀 세 마리 나왔던 곳이죠. 문 열어봐요. 자, 혹시 모르니까 문 닫을까요? 찝찝할 땐 닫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어, 여기 포커칩. 어, 총알. 노름판 한가운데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도박은 안 돼요. 도박은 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요, 패가망신하니까요. 사라도 패가망신했어요. 도박을 해서. <laughs> 뭐라는 거야? 아, 노란색이니까 의미가 없겠고, 저 아래로 가봅시다. 음, 신중한 겜노인. 요건 뭐야? 안녕? 어, 이거 열리네? 오, 세이브용. 그리고 이 해골이 뭔지 모르겠어요. 아, 무슨 퍼즐을 스킵할 수 있는 기능인가 봅니다.
자, 그냥 일단 두고, 총알은 차고, 이게 이제 세이브인 거죠. Yes. 됐어요. No. 지금 현재 총알도 조금 여유가 있고 바도 있어요. 이걸 아, 요런 식이다 이거죠. 인벤이 부족해요. 그럼 또 올라가서 인벤에다가 또 뭘 비우고 와야 되나? 그죠? 아, 좀 귀찮네. 은근. 저 끝으로 한번 가보자고요. 노란색 gem. 이 gem을 어디다 쓸, 이, 그 해골을 어디다 쓸지가 좀 나와야 될 텐데. 일단 내려가 보자고요. 아, 아까 시체가 두르고 또, 오, 반갑습니다. 은근 머리 맞추기 어려워요. 오, 좋아요. 야, 보시는 분들 이거 좀 멀미 나시겠는데? 그 멀미주의보라고 써놔야겠어요. 오. 야, 머리를 무려 다섯 대나 네 대씩을 맞아야지 죽어요. 나 튼튼한 애들이. 아, 요거. 자, 저 노란색 저거를 뭐로 찾는지를 봐야겠는데. 파란색. 당연히 water gem이라는데, water gem은 어딨냐고. 설마? 깨지지도 않아요. 아까 까마귀 들어왔던 밖에. 그다음에 여기는 아까 그쪽이죠. Water gem. 이 공간이 이렇게 그냥, 그냥 노는 공간처럼 있을 리가 없는데. 컴퓨터도 할 수도 없고. 그죠? 뭘 할 수 있나? 혼자서 칠 수 있는 포카는 없습니다. 혼자서 그걸 하고 있으면은 <laughs> 오, 자, 길이 막혔어요. 음. 아까 여기 가서 한바탕 했죠? 여기도 잠겨 있었어요. 자, 그리고 제가 여기로 떨어졌기 때문에 이제 저 위로 올라갈 일은 사실 이제 없습니다. 요게 이제 퍼즐 같은 건데, 어, 잘 모르겠어요. 음, 일단 좀 비우고, 왜냐면 해골이 뭐 이렇게 많을 필요는 없잖아요. 지갑도 뭐 들고 다닐 필요도 없고. 아, 이거, 아, 이거는 뭔가 들고 다녀야 될 것 같은데? 자, 세이브는 한 번이면 될 것 같고. 오케이. 자, 올라가는 길 쪽으로 또 있네요. 여기 막혀있지 않았나? 위에? 아, 여기로 가서 떨어진 거잖아. 거미. 그죠? 아유, 아직도 계시네. 여기서 뭔가 답이 나왔어야 되는데 그러진 못했고. 초이스. 안 된단 말이죠. 아, 이거 씨, 이럴 때는 아, 영어 게임이 너무 피곤해요. 자, 그럼 처음으로 내려가서 원래 우리가 좀 시작했던 지점으로 다시 가는 게 가장 빠르죠. 이럴 땐. 노란 gem, yellow gem. 시작 지점은 여기입니다. 저쪽 방이 또 있네요. 오, 그 누군가의 커리어가. 자, 돈입니다. 오호, 돈 뭉치. 좋아. 아, 주인이 왔어요. 미안해. 들켰을 때는 뭐, 뭐다? 후다닥 도망간다. 제가 막혀있어도 문이 잠겨있네요. 이게, 이게 지절로 닫히네. 자, 그녀의 남편인가 봅니다. 안녕. 자, 한 방 정확하게. 오, 피했어요. 야, 총알이 뭐. 오, 넓습니다. 문은 방, 왜 자꾸 강제로 닫는 거야? 야, 당구장이에요. 누가 봐도 저, 저 친구들은, 어? 공이 구르고 있는데? 아, 그냥 구, 공 구르고 있는 거고. 오, 그냥 당구장인데? 지나가는 길. 아, 저 밑으로 한번 볼까? 오, 아, 이쪽에 지나가는 길. 양옆에 주의. 오, 자, 잡았어요. 그림자 때문에. 오, 오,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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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이? 오이씨, 뭔 뱀이? 아, 여기 호텔은 장사를 어떻게 하길래 뱀이 나오냐? 확 나가네. 문도 안 열려, 씨. 자, 가봅니다. 또 오죠?
와, 많이 맞는다. 자, 일단 여-, 문 열어보죠. 아유, 미안해. 쉬고 있는지 몰랐잖아. 아, 남자친구인가요? 오, 어? 이게 뭐야? 자, 일단 총 하나 또 챙깁니다. 체스를 두고 있었군요. 오, 자, 마우스가 너무, 어휴, 뭐야, 씨. 음, 총알. 아이고, 여기서 죽음을 당했군요. 빨리 나갑니다. 범인은 저놈이었구만. 어디 갔어, 이 남자놈 시체. 어? 남자놈 시체가 없어졌다. 여기 다 있는데, 시체가. 자, 이쪽입니다, 이번엔. 음흠. 오, 생존자 발견. 오, 좋은 총인데 리볼버입니다. 여섯 발짜리.
You're alive! Who are you?
행크 리차드예요. 오케이.
For Howard Cross.
자, 그쪽에 계십시오. 제가 이거를 들고 도망가겠습니다. 어? 열쇠다. 키. 그렇죠. 오, 자, 보관함이에요. 그죠? 좋아요. 일단은 체력이 좀 빠졌기 때문에 총 바꾸는 거. 인벤토리가 백 아니면 뭐 인벤토리를 아니 뭐 인벤토리를 이렇게 어렵게 해놨나. 총알 확인. 음, 장전. 자, 일단은 좀 키가 좀 낯선데? 어쨌든 그녀는 갔어요. 확실히 얼리 액세스라 아직은 시간이 좀 더 많이 필요해 보이는데 게임이 뭐, 어, 시체가 움직였네. 저 밑으로 내려갈 수 있는 방법 찾아야겠는데. 달달달달달달 총이.
음흠. 어, 여기 누워있죠. 이쪽 길로 한번 가보자고요. 음. 아, 요렇게 들어와서, 아, 문 좀 닫지 마. 이놈의 호텔의 자동문. 아, 저건 두 개. 오, 어려운데? 퍼즐을 풀어야 되는데, 바이오하자드 같은 퍼즐이에요. 음. 이런 거 약하신 분들한테는 조금 피곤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 한글만 돼도 어떻게든 좀 이해를 해보겠는데, 파악을 해보겠는데. 오, 오, 오. 자, 또 죽였습니다. 이 정도면 살인마예요. 그러니까 호텔에서 플레이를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이 호텔에 있는 퍼즐을 풀어서 빠져나가야 되는데, 그 퍼즐을 이해하는 게 하려고 하면은 언어가 좀 필요한 것 같아서. 예? 열리다 말길래. 자, 또 새로운 곳입니다. 창문 딱 깨지면 뭐다? 오, 야, 여긴 느낌 좋은데? 까마귀다. 어? 창문 깨지면 뭐다? 바로 까마귀다. 어허. 당구공? 뭐야? 뭐, 뭐가 들어온 거죠, 지금? 정갈? 전갈? 잠깐, 진짜 전갈이라고? 저, 지금 총하는 여유가 있는데 왜, 왜 뜬금없이 전갈하고 싸우고 있는 거죠? 자, 전갈을 일단 잡습니다. 그리고 전갈 잡을 땐 뭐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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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어, 죽어. 오! 뭐야, 이거 좀비보다 더 무서운 게, 씨. 전갈이었어. 오, 씨, 깜짝 놀랐네. 어디서 나왔죠, 저건? 어? 참네. 아, 저 뒷문을 열고 나왔나 보다. 아닌데? 내가 들어온 문인데? 어. 어쨌든 피 좀 흘리고 전갈까지 잡았어요. 어느새 끔찍한 괴물 두 마리를 사냥하는데 성공한 겜노인입니다. 음. 자, 불 좀 쬐고. 레드잼이네요. 음. 워터.
자, 인벤토리에다 깨끗한 물을 넣었어요. 그러니까 인벤토리 키가 왜 없는가? I나 M? M, 아, 아이템 M으로 가면 되는구나. 자, 물을 먹고 초코바 하나 땡깁니다. 아, 초코바는 반죽 차는 거구나. 파일. 야, 이거 참. 키로 열 수 있는 데들이 이제 슬슬 나왔으니까, 어, 수다가 있는 찍먹 삼십 분, 여기 일단 현재까지는 이제 사 분 정도가 남았습니다. 이터널 이블이에요. <laughs> 참고로 이렇게 들고 갈 수 있습니다. 예. 끄집고 갈 수 있어요. 그럼 이쪽으로 들어왔으니까 다시 가서 아까 닫혀 있었던 문 쪽으로 열어볼 수 있는 데는 열어보자고요. 음. 뭐 바이오하자드 좋아하시면은 뭐 재밌게 즐기실 수 있는 포인트들이 꽤 주무, 여기서 주무시면 병 걸려요. 입 돌아가요, 선생님. 음. 꽤 재밌게 즐길 수 있는 포인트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이게 블루잼을 여기다 쓰는 건가? 어, 키가 열렸어요. 이백일 호는 잠겨 있어요. 이백이 호는 열렸고, 오! 오, 오! 어이구, 씨. 어, 어, 어이구, 아이고, 선생님, 벗고 계셨네요. 어이, 뭐, 뭐, 여기서 뭘 하신 거야? 자, 일단, 죄송합니다. 그, 안에 계신지, 어, 잠깐, 일기장. 오케이. 안에 계신지 몰랐으니까 미안합니다. 실례합니다. 아이고, 실례했습니다. 경찰이었어요. 음, 잠겨 있어요. 자, 여기 하나 열어봤고, 이쪽으로 갈 수 있는 길 쪽에서 또 막혀있는 길, 가운데 길로 가서 지도를 열어보자고요. 그럼 지금 황금키하고 실버키 이렇게 해서 들어갈 수 있는 길들이 있는데, 그죠? 지금 실버키는, 그 블루키는 얻은 거죠. 음, 이 동네 화끈했었어요. 저기를 열어보는 거죠. 와, 온 바닥에. 자, Hello? 음, 어, 여기 엘피.
음흠. 자, 노래가 흘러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퍼즐을 하나씩 푸는 거군요. 샷건을 구하고 싶은데 샷건이 없어요. 총알은 계속, 어? 여기 엘피가 또 있네? 그죠? 라이터. 음, 야, 이거 좀 버려야 될 게 생기는데? 음. 아, 이건 옵션. 어, 이거 또 있네? 자, 나무. 자, 여기다 넣어야죠. 오케이. 아무것도 생기지 않았어. 뭐야? 어쩌라는 거야? 아, 이거 조금 많이 복잡한데. 어, 라이터가 공중에서 계속 떠서 돌아요. 오, 마술사 된 기분이냐. 이것이 정령 매직. 오케이. 여기도 있네, 턴테이블이. 자, 이걸 넣고, 넣고, 스타트. 자, 뭐가 열려야 되는데 반응이 없네. 자, 이거 좀 확실히 한글화가 필요해요. 다 이것도 레플리카가 안, 안 되죠. 모조품인 거죠. 어쨌든 수다가 있는 찍먹 삼십 분, 딱 삼십 분이 됐습니다. 여기까지만 플레이하고 이터널 이블 나중에, 어, 얘 또 왜 자세를 바꿨어? 너무 게임이 한글화가 좀 이루어지면 그때 다시 한번 즐겨보는 방법으로 좀 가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바이오하자드 시리즈를 좀 좋아하시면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포인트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어, 저도 다른 콘텐츠도 한번 찾아보고 또 한번 얘기를 드릴 기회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오늘 수다가 있는 찍먹 삼십 분 찍먹 잘하고 저는 이만 다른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